일단 삼각형이 직각인데 이등변 삼각형이에요. 그럼 여기가 사십오 도가 되지. 그치? 그리고 삼각형 디이에프가 정삼각형인데 정삼각형의 높이를 알려줬어. 자, 꼭지각에서 밑변에 수선을 그리고 교점을 H라고 하면 얘네 둘은 길이가 같아지지? 자, 이 이를 이용을 해서 이 한 변의 길이를 구해야 돼. 정삼각형의 높이는 어떻게 구한다? 이분의 루트 삼 곱하기 한 변의 길이이다. 정삼각형의 높이 구하는 공식. 이렇게 계산하면 뭐가 돼? 일이 된대. 그럼 A는 얘의 역수를 곱해야 되니까 루트 삼분의 이가 되고 유리화하면 삼분의 이 루트 삼이 돼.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은 이 D의 길이가, 이 D의 길이가 삼분의 이 루트 삼인데 H에 의해서 이등분 된다 그랬잖아. 그치? 그래서 선분 이에이치의 길이와 선분 에이치디의 길이는 삼분의 루트 삼이 돼. 그리고 삼각형 에이치비에프에서 보면 여기 구십 도, 여기 사십 도지. 직각 이등변이야. 맞지? 얘가 사십오 도잖아.
네.
여기 직각이고. 그러면 비에이치의 길이랑 에이치에프의 길이가 일로 같지? 에이비의 길이가 삼인데 이에이치가 일이래. 그러면 에이에이치의 길이는 이가 돼. 근데 내가 필요한 건 탄젠트 x를 구하기 위해서는 이 기준각이고, 그럼 삼각형 에이디씨에서 밑변분의 높이란 말이야. 에이디의 길이를 알아야 돼. 에이디의 길이는 어떻게? 에이에이치의 길이에서 디에이치의 길이를 뺀다. 분모 통분해 주면 이렇게 돼. 그럼 두 변의 길이 아니까 이제 탄젠트 x 구할 수 있겠지. 탄젠트 x는 밑변 분의 높이. 번분수 분모 일 생략이 됐지요? 안에 거 곱한 거 분의 밖에 거 곱한 것은 육 빼기 루트 삼이다.